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의 빵 베이킹 키트는요, 초간단 바스크 치즈케이크입니다. 이번 베이킹 키트에는요, 바스크치즈케이크 2회분 만들기가 들어있어요. 한번 열어볼게요. 구성품 소개해드릴게요. 구성품은요, 여기 이렇게 치즈케이크 틀 2개 분량하고요. 안에 이제 유산지도 2회분 같이 들어있고요. 크림치즈 2회분, 2회분 계량되어 있고, 계란도 2회분 계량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생크림 2회분, 생크림 2회분 들어있고요. 설탕 2회분 들어있어요. 이 데이지 모양 초는 데코레이션 할 때 쓰시라고 같이 구성품으로 넣어드렸어요. 자, 그럼 오늘의 빵 바스크치즈케이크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1회분부터 만들어 볼게요. 베이킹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오븐을 240도로 예열 먼저 해주도록 합니다. 그 다음에 크림치즈, 실온에 두었던 크림치즈를 볼에 부드럽게 풀어줄 거예요. 재료가 손실이 나지 않도록 깨끗하게 남기지 않고 재료를 긁어서 넣어줍니다. 그 다음 부드럽게 풀어줄게요. 크림치즈는 실온에서 3시간 꼭 두도록, 그래서 부드럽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풀어줘야 아주 부드러운 바스크 치즈케이크를 만들 수가 있어요. 부드럽게 풀어준 크림치즈에 설탕 1회분을 넣어주겠습니다. 붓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하죠? 이제 크림치즈가 마요네즈 상태가 될 때까지 계속 섞어줍니다.
크림치즈와 설탕이 만나 부드러운 마요네즈 크림 정도의 상태가 되면요. 이제 계란을 한 개 분량, 한 개만 넣어서 또 풀어줄 거예요. 계란은 꼭 실온 보관했던 계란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계란을 섞어줍니다. 점점 점점 영역을 넓혀가면서 풀어줄 거예요. 처음부터 한 번에 막 섞지 않고 작은 공간에서부터 영역을 점점 넓혀가면서 계란을 섞어줄게요. 벽면에 붙은 계란도. 그 다음에 생크림 1회분을 넣어줄 거예요. 재료에 손실이 나지 않도록 끝까지 그 다음 열심히 섞어줍니다. 반죽의 벽면을 치대주듯이 섞어주겠습니다. 매끄러운 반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팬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틀에다가 반죽을 넣어주겠습니다.
이렇게 쳐서 평평하게 만들어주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오븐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